단순히 뭐 지방 세포만의 문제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다이어트로 체지방을 줄일 순 있지만 섬유화된 셀룰라이트는 없애기 힘들다는 말인데요. 그렇다면 셀룰라이트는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파랗게 보이는 부위가 있죠. 이런 부위가 아무래도 혈액순환이나 이런 부분이 좀 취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셀룰라이트나 이런 게 잘 생기게 돼요. 또한 여성 호르몬이라든지 스트레스, 한 자세로 오래 서 있는 습관도 셀룰라이트가 발생하는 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셀룰라이트가 생기는 원인 중 하나는 여성 호르몬이 복부, 엉덩이, 허벅지에 지방을 쌓이게 하고 부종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마른 여성도 이 셀룰라이트를 그래서 피해갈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지방 흡입을 하면 없어질 수 있을까요? 머슬 글래머로 건강미를 과시하고 있는 유승옥 씨, 지방 흡입술 후 악화가 됐대요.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났어요. 허, 허벅지 모양이 정말 울퉁, 울퉁불퉁해지고 지방을 다시 타고.
아, 그래요?
지방 흡입을 해도 셀룰라이트가 빠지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지방 흡입을 할 경우에는 어, 미세한 관이 이제 우리 피부 진피층을 통과해서 지방층까지 도달을 하는데 그 과정 중에서 이제 염증을 좀 유발할 수 있고, 그러면 섬유화가 더 악화되고 셀룰라이트가 더 악화되는 경우가 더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리를 십일자로 벌리고 팔을 쭉 펴서 오른쪽 허벅지에 가져다 둡니다. 몸은 오른쪽으로 틀고 뒷발을 그대로 킥! 이때 발끝을 세워주는 게 포인트인데요. 유승옥 씨는 이 동작으로 허벅지 셀룰라이트를 관리한다고 하네요.
하나, 둘, 셋.
쉽게 없어지지 않는 셀룰라이트, 예방이 더 중요합니다. 건강하게 셀룰라이트를 예방하고 있다는 권예서미 씨를 만나봤는데요. 예서미 씨는 운동 틈틈이 또 아로니아 주스를 마시는 것도 잊지 않더라고요.
허벅지랑 엉덩이 쪽에 셀룰라이트가 많아서 좀 고민이었는데 운동하면서 식단 조절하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예서미 씨의 식단 어떨까 궁금하네요. 자, 소풍을 와서도 챙겨 먹는 도시락, 단백질 위주의 건강식인데요.
나트륨은 최대한 줄이고 건강한 식단을 챙겨 먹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서미 씨가 요거트에 넣는 거, 이거 뭘까요? 이 보라색 가루는 예서미 씨 식단에 항상 빠지지 않는 아로니아입니다.
아로니아가 체지방 분해에 효과적이라 그래서 챙겨 먹고 있어요.
아로니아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예.
카테킨은 열 생성을 촉진해서 지방 분해를 도와준다고 하네요.
예.
베리 종류의 하나인 아로니아는 유럽 왕족들이 즐겨 먹어서 킹스베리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카테킨 성분 외에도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인데요.
가수 홍진영 씨는 아침을 열면서 아로니아즙 한 잔을 꼭 챙겨 드시고요. 배우 문정희 씨도 아로니아를 넣은 주스를 마신다고 합니다. 항산화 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고 알려진 베리류 중에서도 아로니아의 항산화 능력은 단연 으뜸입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건 물론이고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눈 건강도 지켜주네요. 게다가 눈의 피로와 시력 저하에도 도움을 준다는 사실. 예서미 씨의 또 다른 비법은 바로 마사지라네요.
림프절을 자극해주면 셀룰라이트 분해에 효과적이라고 해서요.
림프절은 전신에 분포하는 면역기관의 일종으로 몸속 여러 이물질을 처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셀룰라이트가 호전되는 데 도움이 되고 림프액의 순환을 도와주면서 우리 몸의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여성들이